지금 체구와는 반대의 비거리가 나오고 있네요.
네, 그렇네요.
계속해서 김효문 선수가 더 멀리 비거리를 보내고 있습니다. 가까운 거리에서 세컨샷 김효문. 오, 좋은데요.
컨트롤 굉장히 잘했습니다.
네. 김효문은 버디 펫 들어가면 다시 공동 선두예요. 결국은 선두 자리 다시 찾네요. 지금 남은 홀이 많이 있기 때문에 김효문 선수가 이런 흐름이라면 단독 선두로 마무리할 수도 있어요. 이소미의 세 번째 샷.
오.
홀 뒤로 많이 지나갑니다.